이병헌 씨가 자리해주고 계십니다. 류승룡 씨, 장광 씨, 한효주 씨, 김인권 씨, 영화 속 복장 그대로 이곳에 자리를 <laughs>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끊임없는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이곳의 열기는 지금 무척이나 뜨겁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네, 반갑습니다. 이병헌입니다. 아까 제가 드렸던 말씀은 뭐였냐면요. <laughs> 수염 분장하고 상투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서 마지막 촬영 날, 야, 이게 진짜 마지막이구나 하고 굉장히 신나하면서 촬영을 끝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또다시 수염 분장을 하게 될 줄 몰랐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행복한 일로 수염 분장과 의상을 입게 돼서 힘들고 간지러운 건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무튼 광해가 여기까지 온 건 여러분들 덕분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이렇게 분장을 하고 의상을 입으니까 감회가 새롭고요. 이렇게 저희들한테 좋은 추억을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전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이 자리에서 또 웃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무쪼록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우와! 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게 무슨 행운이야. Oh my God! 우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사인해 주시고요. 이야, 어머. 여러분 사진 잘 찍으셨죠? 대단합니다. 야, 사탄키스에 이어서 여키스! 이병헌 씨의 사탄키스에 이은 야심작 여키스! 와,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격한 포옹을 하겠다는 의지죠. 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대요. 우리 팬분께서 류승룡 씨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대요.
오빠 back hug 해주세요.
Back hug 가능합니까? Back hug, back hug 해달라는데. 뒤로 가세요. 갑니다. 우와! 우와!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대단합니다. 자, 배우분들의 큰절 함께 만나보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가 1000만 관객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모두 관객 여러분들의 덕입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기를 바라겠고요.